예, 겨울철이라 눈이 오는 일도 빈번하고 영하의 기온을 유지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눈이 녹아 얼거나 주택이나 건물에서 흘러나온 물이 얼어 빙판길로 변할 때가 많습니다.
네. 그렇죠.
겨울철에는 빙판길에 미끄러져 다치는 사고로 법적인 분쟁으로 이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실제로 2012년도에 50여 세의 임모 씨는 길을 가다가 빙판길에 미끄러져 다쳤던 사건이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길 옆 만두가게에서 흘러나온 물이 얼어 빙판이 생겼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빙판길에 미끄러져 허리를 다친 임 씨는 전치 10주의 진단을 받았습니다.
네.
다친 임 씨는 만두가게에서 흘러나온 물 때문에 빙판이 생겼음에도 이를 제거하지 않아서 자신이 다친 거라면서 만두가게 주인을 상대로 손해배상 소송을 제기했었습니다.
네. 아, 그래요?
예, 예.
그러면 결과가 어떻게 되는지 굉장히 궁금한데요.
아, 예. 결과는 이제 이에 대해서 이제 재판부는 만두가게 주인이 빙판길 생성의 원인이 된 물을 인도로 흘려보내고 형성된 빙판을 제거하지 않은 과실이 있는 만큼 다친 임씨와 만두가게 주인에게 각각 50%의 책임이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아, 네.
예. 그 결과 만두가게 주인과 보험사가 연대해서 임씨에게 2,600만 원을 배상하라고 판결하였습니다.
그렇군요.
우리 법원은 빙판길 사고의 경우 시설물 관리를 맡은 업체의 과실을 인정하여 손해배상 책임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과태료 부과나 손해배상 책임과 상관없이 더불어 사는 사회에서 내 집 앞이나 가게 앞에 눈이나 빙판길을 제거하여 보다 안전한 생활환경을 만드는 데 우리 모두의 자발적인 참여가 필요하다고 하겠습니다.
네. 네.